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 상가 임대차 보호법 중, 어, 임대료와 관련된 부분 중에, 어, 연체 이자에 대한 부분에 대한 상담 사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의뢰인께서 연체 이자가 십이 퍼센트 정도 계약서상 책정이 됐는데 이게 너무 과한 것 아닌가 하는 어떤 상담 사례를 남기셨는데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담 사례를 보면서 정확하게, 아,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오월에 임대인이 작성한 계약서 양식에 따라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건 이제 상담 사례, 어, 임차인의 상담 사례죠. 그런데 이 계약 내용이 월차임 연체 시, 그러니까 월세가 이제 밀린 경우에, 아, 십이 퍼센트의 연체료를 부과한다는 내용도 있고, 또 월세는 선급 지급하는 것으로 약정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월세가 이제 후불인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선급이고 이제 월세가 밀리면은 이 월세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의 연체료가 이제 책정이 된다는 계약서를, 아, 임대인이 이제 체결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때 임대인이 계약서를 인쇄해 오고, 음, 이의를 제기할 만한 분위기가 아니라서, 어, 이제 어쩔 수 없이 계약서에 날인을 했다 이거죠. 이런 불공정한 약정은 무효 아닌가요? 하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답변은 이렇습니다. 음, 임대차 계약의 내용이 사회질서에 반하는 등의 특별한 사유가 아니라면 양 당사자의 합의는 원칙적으로 유효합니다. 상가임대료의 연체 이자에 대한 관련법에서 상한요율을 규정하고 있지도 않고, 아, 월차임 지급에 대해서는 양, 양 당사자의 합의가 없을 때는 민법에서 월말에 아, 지급하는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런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되지 않고, 죄송합니다. 아, 사회질서에 반하는 등의 특별한 사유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사안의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음, 연체이자 상한요율 규정이 따로 없기 때문에 연체이자가 십이 퍼센트 아니면 그 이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 양 당사자 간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계약이 유효하다는 거고요. 또 양 당사자의 이제 합의가 없을 때 월말에 월차임을 지급하는 것이지, 어, 지금 선급 지급에 대한 어떤 합의가 있었다면, 어, 그것이 이제 유효하다, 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제 우리가 상가의 이제 임대료 관련해 가지고 연체이자가 과도하게 높다고 하더라도 어, 당사자 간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합의가 있다면, 어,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어, 우리가 월 말에 지급하든 어, 선급 지급을 하든 또는 이제 이자 규정에 이자와 관련된 규정이 뭐 사회질서에 반한다든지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당사자 간 십이 퍼센트 이상 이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유효하다, 이 계약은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임차인들께서는 계약 체결할 당시 신중하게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고, 간혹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오 퍼센트는 이제 월 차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월 차임이 이제 연 오 퍼센트를 이제 초과할 수 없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상가보호 임대차 보호법에 규정된 내용이죠. 그리고 어, 이 경우에도 우리가 환산보증금을 초과한 상가 임대차의 경우에는 어, 월 차임 이 오 퍼센트 제한 규정이 이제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셔가지고 이제 어, 차임이라든지 연체이자 관련된 분쟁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